당대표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북한의 우주발사체 발사는 UN 결의안을 위반한 것이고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는 것입니다. 강력히 규탄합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의 위기관리 시스템에 심각한 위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서울시가 미사일 경계경보 발령을 내렸다가 행안부가 바로잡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벌어져서 국민들을 매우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북한의 무인기가 용산까지 들어왔을 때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던 위기관리 시스템이 북한이 관련국에 통보한 발사 사실에는 미사일 발사 오발령을 내는 참으로 국민들이 믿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위기관리 시스템이 아니라 위기 증폭 시스템이 돼버린 국가의 시스템을 정말로 정비해야 되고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진상을 밝히는 건 그 전에 해야 될 일입니다.